월별 예약률 분석을 보면 대형 숙소의 예약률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6룸 숙소는 12월 예약이 현재 96.7%나 차 있습니다. 연말 해외여행 수요가 폭발한다는 증거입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3룸, 5룸, 6룸 등 대형 숙소의 평균 예약률이 소형 숙소보다 높게 나타납니다. 공급은 적은데 수요는 꾸준하다는 뜻이죠. 최대 인원별 가격 분석으로는 전체 숙박비는 당연히 인원이 늘어날수록 올라가지만 1인당 숙박비는 급격히 떨어집니다. 10인용 숙소의 1인당 평균 가격은 65,000원인데 16인용은 13,000원까지 내려가요. 단체 고객에게는 최고의 가성비를 제공하는 셈이죠. 1박 가격 분포도로 보면 5에서 10만원이 가장 치열했고 프리미엄 시장은 텅 비어 있습니다. 전체 숙소의 55.7%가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에 몰려 있습니다. 반면 20만원 이상 고가 시장은 전체의 9.7%에 불과하며 경쟁이 훨씬 덜합니다. 남들과 똑같은 가성비 숙소 대신 확실한 컨셉과 퀄리티를 갖춘 숙소에 기회가 있습니다.